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본문은 시편 34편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따라하시겠습니다. 가장 위대한 고백.
가장 위대한 고백.
네. <clears throat> 살아있는 존재, 영혼의 존재들은, 영적인 존재들은 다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면 말을 하지 않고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자신의 객체를 드러내기가, 자신의 객관성을 드러내기가 참으로 어렵죠. 그래서 영적인 존재들, 특히 하나님도 말씀하시고 마귀도 말하고 천사도 사람도 다 말을 통하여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말을 하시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 누구신지 우리가 아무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도 말씀이신 하나님, 곧 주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하나님이 얼마나 가장 위대하고 귀한 분인가를 우리에게 드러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그런데 가장 귀한 말은 내가 누구다라고 자신 있게 온전히 밝게 드러내는 것인데 가장 나쁜 말이 있습니다. 가장 나쁜 말은 어떤 말일까요? 거짓말하는 것. 가장 우리 몸에 해를 끼치는 말, 바로 거짓말인 것이죠. 사람이 거짓말할 때 가장 나쁜 영향을 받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을 하게 되면 우리 영혼이 그야말로 자신의 존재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영혼이 그야말로 거짓말하게 되니까 스스로 그 자꾸만 거짓, 또 다른 거짓말, 또 다른 거짓말을 계속 이렇게 싸매다 보니까 그야말로 그 영혼이 질식 상태에 빠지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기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내리 누르시니까 우리의 진액이 화하여 그야말로 가뭄날까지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죠. 그렇기 때문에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한 말, 가장 복된 말, 예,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달아 고백하고 드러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한 말, 가장 복된 말. 아멘.
네, 가장 위대한 고백 누가 있죠? 바로 다윗 왕이 했죠. 그래서 다윗 왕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선지자 중에 제가 기억나는 가장 위대한 고백을 한 사람은 저는 요나 선지자라고 믿습니다.
그 폭풍우 가운데 그 선장이 도대체 이 폭풍우가 웬 까닭이고 무엇 때문인가 할 때에 요나가 고백하기를 이 모든 것은 나로 인하여 생긴 일이니까 나를 저 바다에 던지라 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 가장 복된 말, 가장 위대한 말은 바로 자기 자신을 돌이켜 회개하는 회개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요나가 이렇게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커다란 물고기를 예비하사 그를 사명의 자리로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리로 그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한 고백을 드리자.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한 고백을 드리자.
네, 바로 자기 자신을 돌이켜 내가 바로 죄인입니다. 내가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네, 그 위대한 고백을 했으면 좋겠는데 위대한 고백을 하지 못한 우리 아담을 볼 수가 있죠. 아담은 누가 너로 하여금 그 선악과를 먹게 했으며 누가 너로 하여금 내가 벗은 줄을 알겠느냐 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준 여자 쟤가 나에게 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닌 것이죠. 하나님, 이놈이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입니다. 나를 죽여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이 내게 붙여준 저 아내, 내 사랑하는 아내 없이 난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라면 하나님의 그 예비된 그 모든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그곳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위대한 고백을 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자신의 죄를 남한테 전가함으로 인하여 그야말로 평생토록 이마에 그야말로 수고의 땀을 흘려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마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또 위대한 고백 중 하나가 베드로의 고백이죠. 주님께서 저 깊은 물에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그야말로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고기를 건졌을 때 그가 주님한테 고백하죠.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그랬을 때 아니다. 너는 나를 따라오나 봐라. 내가 지금까지 그야말로 고기를 낚는 어부였으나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참으로 위대한 사명을 그에게 하나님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님 앞에 가장 위대한 고백, 가장 복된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또 위대한 고백 중에 하나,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네, 베드로의 그 고백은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것을 내게 알게 한 이는 사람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가장 위대한 고백, 복된 말은 내가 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내 심령에 역사하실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고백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한 고백, 가장 복된 말은 오늘도 내 자신을 돌이켜 회개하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위대한 고백, 복된 말을 함으로써 오늘 하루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게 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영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 위해 하나님 오늘도 동일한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선교지 현장에서, 베트남에서, 몽골에서, 러시아에서, 북한에서, 오늘도 중국에서 오늘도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자 애를 쓰고 땀 흘려 수고하는 모든 하나님의 귀한 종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의 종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자손들에게도 하나님 귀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마음껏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여,
예수여, 예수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